안녕하세요. 두각학원에서 수학 가르치고 있는 수학 강사 황보휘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름방학 정규반 중에서 고1 정규반이고요. 수학 1 기본 실력반 소개 영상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소개부터 간단하게 드리자면요. 저는 이제 고려대학교 수학교육과 졸업해서 작년까지 대치해서 쭉 강의를 하다가 작년 여름부터 두각학원에서 합류하게 됐고요. 현재 고1, 2 정규반 운행하고 있습니다. 햇수로 4년차 강사고 조금 잘하는 친구들과 좋은 성적 낸 경험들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표로 말씀드리면 조금 더 보기 편하실 것 같아가지고 저희 고1 정규반은 월금 저녁에 6시부터 10시까지 수업이고요. 클리닉 그 전에 둘 다 심어두었습니다. 월금. 일단은 정규반은 저녁에 진행되는 수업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저희 개강은 시험이 끝나고 거의 바로 다음 주 월요일 날 개강할 예정이에요. 그때부터 해서 11일 금요일까지 총 10회, 주 2회 5주 해가지고 딱 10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후에는 다시 2학기 중간고사, 수하 중간고사로 바로 그 다음 화요일 날 개강하니 그때 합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업 난이도는 기본 플러스 실력반이에요. 뭔가 완전 개념들을 보는 것도 맞지만 한 번 했는데 까먹은 친구들이 대다수기 때문에 간단하게 기본 개념들 설명하면서 이제 문제들 이런 식으로 풀면 좋을 것 같아. 이제 문제풀이까지 같이 잡아보는 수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 듣는다 하더라도 전혀 문제 없고요. 그런 친구들까지 다 챙겨갈 수 있게 저는 노력할 거고, 일단 수업 자체에서 기본 개념이랑 유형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이 시중 난이도로 생각을 해주시면은 센 B단계 정도인데 한 70% 정도 비중이 많죠. 그래서 기본 개념들 많이 풀어볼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런 것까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 사고력 발전 문항들이 한 20%, 그 다음에 모의고사에서 모의고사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블랙라벨 정도 한 10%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개념 설명을 한 반 이상 정도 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처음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좀 천천히 설명도 하지만 이제 문제풀이 하면서 자기가 스스로 체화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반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전에 2시부터 5시까지 클리닉 왔다가 6시에 테스트 보고요. 그 다음에 7시부터 넘어갈 것 같아요. 일단은 테스트는 조금 이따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수업 특징에 대해서 일단 제 자체 수업에 조금 공통적인 특징인데 논리적인 사고의 흐름입니다. 이 부분 사실 고1 정규반 친구들은 좀 계속 논리적인 사고의 흐름 이런 식으로 절 놀리기도 하는데, 제가 수학을 좋아했던 이유가 좀 암기가 적고 답이 이렇게 딱 명료하게 나오는 부분에서 매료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암기보다는 이해를 할 수 있게 확실하게 조금 잡아주는 것 같고, 수원에서 이게 더 중요하게 돼요. 이거를 자기가 완벽하게 이해를 했는가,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활용까지 되게 되니까 어떤 상황에서 이 개념 쓰고 이 공식 쓰고가 완벽하게 돼야 되는 게 수원인데, 그러다 보니까 암기로는 절대 안 되고 이 원리를 이해하는 수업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번 한 친구들도 정말 수원이라 하면은 수상하 다음 과정이다 보니까 선행을 많이 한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맨날 배우고 까먹고 배우고 까먹고 이제 지긋지긋한데 정말 한 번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좀 완벽하게 정리를 했으면 좋겠고, 이전에 배웠던 과정, 수상이나 수하에서 배웠던 거랑 나중에 수투나 혹은 미적분까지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는지 이런 연결고리들까지 조금 짚어주고 있습니다. 저는 고1 이제 정규반에서 학생들이랑 조금 토의를 하면서 수업을 많이 진행을 해요. 왜냐면은 이제 이 문제를 풀었을 때 이 풀이가 좀 괜찮은지, 너는 이렇게 풀었어? 쌤은 이렇게 풀었는데 이 풀이는 어떤 것 같아? 이 풀이도 상당히 괜찮은데 여기서 뭐가 위험했을까? 함정이 뭐였을까? 혹은 이런 거는 알고 한 건지 이런 거 좀 다 체크를 해주고 있고요. 조금씩 함정을 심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은 학생들 막 잘 몰라가지고 끄덕인 친구들도 있는데 그런 부분으로 좀 재밌게 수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들에 있어서 어떤 수학적 의미를 갖는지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상수가 그냥 상수가 아니라 이 상수에 의해서 뭐가 움직이고 있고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고 있고 이런 수학적 의미들을 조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같은 문제에서 아, 이렇게 했으면은 조금 문제를 푸는 시간을 단축했을 수 있었을 것 같아. 아니면은 뭐 계산이 많은데 이렇게 계산을 하면 조금 줄어든단다. 이런 포인트들 얘기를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빈출 유형은 뭐가 중요해서 빈출 유형이었고, 이 모의고사 문제는 변형이 되지만 어떤 게 중요해서 이 부분은 변하지 않는지 본질적인 개념, 여기에서 얻어가야 되는 식들이나 개념들 조금 완벽하게 잡으면서 넘어가고 있습니다. 기본 실력반이다 보니까 소프트한 개념 설명과 함께 이제 적용해보는 연습 문항들이 당연히 워크북으로 배부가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자주 쓰이는 개념들을 자기가 스스로 체화하는 데 있어서 유형이랑 메커니즘별로 케이스 분류가 된 그런 자료들입니다. 그 다음에 개념 문항들부터 난 이런 것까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는 쉬운 4점들이랑 이런 것까지 하면은 정말 사고력이 좋아져 하는 도전 문항들까지 같이 다 다뤄볼 예정이고, 이제 강좌마다 다른데 테스트 이번 거는 조금 복습 테스트로 볼 것 같아요. 이제 처음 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저번에 배웠던 거 잘 이해를 했는지, 복습 열심히 했는지 확인 테스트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 정규반에서 한 엑셀로 학생들이 놓치고 넘어가는 문항이 없도록 계속 끝까지 추적을 하고 있어요. 이 친구가 이제 저번에 숙제가 안 됐던 거 이런 거 다시 완료를 해서 왔는지, 혹은 이전 이전 테스트에 대한 복습 노트 다 완료했는지 이런 거 다 조금 오답 노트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있고, 매 시간 테스트나 숙제 완성도가 문자로 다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마다 잘하는 과정이 있고 참 좀 어려워하는 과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파악을 하고 좀 동기부여를 잘 시켜주는 거 있고, 학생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은 많이 듣는 소리가 저랑 하면서 좀 수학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수학이 그냥 단순히 계산이 아니라 어떤 식으로 하면 더 좋은지 이런 의지도 같이 부여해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편차가 있기 때문에 개인별로 맞춤 프린트도 제공이 가능하고요. 클리닉은 월금 수업 직전에 2시부터 5시까지 진행되는 거 말씀드리고, 늘 학생들이 카톡으로 좀 질문도 많이 해요. 24시간 동안 저는 뭐 늘 새벽까지 학생들 질문 기다리기 때문에 언제든 환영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진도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5주 2회여서 10회라고 생각해 주시고, 지수로그 함수랑 그래프, 활용, 마지막에 수열의 합 이 부분 조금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놓치지 않고 넘어갈 수 있게 좀 확실하게 수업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 간단하게 말씀드린 것 같아요. 여름방학에 고1 정규반 어떻게 운영이 될지, 같이 이제 수하 심화반도 대부분 듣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수하는 이제 특강에서 또 열심히 끌어갈 예정이고, 정규반에서의 메리트인 이제 저녁 수업에서 수원까지 같이 다뤄볼 수 있다는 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1에서 여름방학이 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제가 꼭 알차고 소중한 시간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상 수학 강사 황보휘였습니다. 감사합니다.